아, 이거 지금 누르면 찍히는 거예요?
어떡해.
안녕하세요.
멋있어.
저는 24살 이승준입니다. 재영아 인사해.
네, 안녕하세요. 저 동생이에요. 승준이 형보다. 안녕하세요. 23살 심재영이라고 합니다.
네. 아, 안 떨려요. 안 떨립니다.
오늘 날씨는 굉장히 좋아요. 날씨가. 기분도 좋아요.
아니요. 지금 안 떨리는데. 지금 찍고 계신 거예요? 아, 지금 되게 긴장되고 근데 잘 알려주신다고 하셔서 작가님이 그래서 조금 믿고 오늘 잘 하려고요.
맞아요. 긴장돼. 긴장하지 말자. 가자. 가자. 인터컴. 걔 안녕.
<laughs> 싫어하는데요?
왜 싫어해? 안녕. 왜 싫어해? 왜 싫어? 왜 싫어해?
연습 삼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
뭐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. <laughs> 한번 보여주실래요? 하나, 둘, 셋.
거기서 다리 더. 그렇지. 아, 그렇지.
그렇죠. 이런 것도 있고.
아!
<laughs> 죄송합니다.
얼었으면 안 돼. <laughs> 얼었는데? 얼었으면 안 돼. 자. 형 잘생겼어요. 자신감 가져요.
네, 좀 그런 느낌 있어요. 귀여워요. <laughs> 아닌가?
처음 야외라서 그렇지.
처음이라서 좀 그냥 나중에 잘할 거예요.
떨리는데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좀, 네, 보긴 봤는데 또 이렇게 막상 와보니까 좀 느낌 다르네요, 확실히. 딱 저기 자리에 서면 좀 떨릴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몰래 몰래 <laughs> 이렇게 연습하고 있거든요. 네, 그래도 잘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
재영아.
네, 저 차례인가요?
근데 끝나지 않고 한번 좀 이따 다시 할게요.
네. 아, 네.
<laughs>
아니요, 글쎄요.
네, <laughs> 생각보다 이렇게
일로 갑시다.
네.
사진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<laughs> 계속 어색해가지고 걱정이에요. 사진 되게 잘 찍어주셔서 어색한 것도 안 어색하게 찍어주셔서 되게 좋은데 내공이 쌓여야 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<laughs>
자, 멤버 다시 데리고 가.
네?
다시 들어가면 돼.
어?
이긴 사람 2명 남는데.
남는 거야?
어.
이긴 사람 2명?
남았어.
오케이, 가위바위보.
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
자, 가위바위보.
아, 오케이. 그랬어.
돌아가야 돼 우리?
안녕하세요.
그래도 바로 돌아가진 않네. 자, 다시 오겠습니다. 셋이 너 졌잖아.
약간 더 올라갔을 때 내가 만약에 나 지금 잘라 찍을 거야 아니면 전신 찍을 거야 라고 말하고 너한테
되게 정말 어렵긴 어려운데 그래도 디테일하게 잘 알려주세요. 그래서 좀 더 하면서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이 바운더리 안에서 너가 하고 싶은 거 한번 해봐.
그냥 이 전체 다 해서요.
요 안에서.
<laughs> 내가 생각해도
돌아다니면 돼. 카메라가 좀. 다음.
역시 민균이 능숙하군요. 많이 해본 솜씨네요.
민균이가 잘해서. 네, 민균이가 이제 좀 경험이 많다 보니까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아요?
와, 해 안 빼. 이거 캐 두 개가
아, 꺼도 돼요?
그럼.
꺼.
난 참아.
좋아.
고맙습니다.
고생했어.
감사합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어요. 고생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하면서 뭔가 좀 더 재미 느껴져서 좋았어요.
혹시 이거 두 개
초콜릿 이거.
하다 보니까 재밌었어요. 처음에는 좀 어색했는데 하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풀어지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게 되고.
아, 오늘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아침부터 잠시만요. 지금 인터뷰 중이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다 고생하고 그랬는데 그래도 재밌게 잘 끝마치게 돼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.
진짜.
형 재밌었죠?
응.
예, 오늘 작가님께서도 너무 항상 디테일하게 알려주셔서 네, 너무 고생해주신 작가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
다들 너무 잘 도와주셨어요. 이런 거 원래 안 했었는데.
아, 네, <laughs> 지금 끝났는데요. 아, 이게 처음으로 야외 촬영하는 거라서 이거 완전 막 떨릴 줄 알았는데 진짜 막 즐겁게 즐겁게 촬영 잘 마친 것 같아요. 감독님 수고 많으셨고 재밌었어요. 화이팅!
네, 이렇게 추운 날에도 다들 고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이게 첫 야외 촬영이라서 그런지 좀 설레는 마음도 있고 좀 두근거리는 마음도 있었는데 생각보다 잘 마친 것 같아서 기분도 좋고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또 있었으면 좋겠어요.
네, <clears throat> 오늘 이렇게 밖에서 촬영하게 돼서 되게 기분 좋고 조금 긴장해가지고 잘 못한 부분도 있는데 또 잘 도와주시고 이게 사진 작가님들 뿐만 아니라 스타일링 해주시는 분들도 잘 이쁘게 입혀주시고 <laughs> 되게 잘한 것 같아요. <laughs> 앞으로는 좀 더 빠르게 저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처음이라서 긴장됐는데 하다 보니까 재밌어서 좋았고요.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저희를 위해서 힘내주신 스태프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엔 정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